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베드로가 우리가 기억하는 것처럼 성령의 강한 감동으로 이방인 고넬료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고넬료의 가정 가운데, 이방인 가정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함께 갔던 모든 형제들이요, 그 광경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지요. 그런데 그들이 돌아왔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떻게 베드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 당신이 이방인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문제가 된 겁니다. 여전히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유대교의 그 전통을 아직 버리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과 함께 먹지도 자지도 함께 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을 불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일인데 이 놀라운 일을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냐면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잃어버리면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일까요? 이제 베드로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을 생각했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아멘. 베드로가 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부정한 음식을 주셨다. 나 못 먹는다고 했다. 나도 너희들과 같이 유대인이다. 그런데 그 강권함에 못 이겨서 고넬료를 만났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더라. 성령이 함께 하시더라. 주님 우리 계실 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령으로 함께 하시더라. 그리고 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임하더라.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아침에 가장 강력한 감사의 제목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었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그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사랑하여 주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신 놀라우신 은혜, 그 은혜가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이 땅에서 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이고 감사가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냐면요, 은혜를 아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모습은요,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에 어, 유대인들에게 들었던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했냐면요, 저 사람이 죄인들을 영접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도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죄인들과 밥을 먹을 수 있을까? 근데 그 이야기를 예수를 믿고 있는 예루살렘 교인들도 똑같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너희를 멸망시키겠다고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요나는 싫었습니다. 왜요? 내 원수의 나라에 가서, 원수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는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그래서 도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강권적으로 물고기 배에 넣으셔서 니느웨에 뱉어 놓으시죠. 요나가 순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순종이 아니지요. 니느웨 성은요, 사흘 동안 걸어가도 다 가지 못하는 큰 성입니다. 근데 요나가요, 하루 동안 건성으로 외칩니다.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그러면 그 얘기 듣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서 하나님이 거기를 심판하면 좋을 텐데, 니느웨 성에 있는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요, 짐승에까지 금식하며 재를 뒤집어 쓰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 니느웨 성을 구원하십니다. 요나가 뭐라고 외치나요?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이게 요나의 기도였습니다. 죽기보다 싫은 그 백성들, 원수된 그들이 구원받는 것이 그토록 싫었던 겁니다. 산 위에 올라가서 멸망하나 안 하나 쳐다보고 있는 요나에게요, 하나님이 박넝쿨 하나 허락하시죠. 그 박넝쿨 때문에 시원해지니까 요나가 기뻐합니다. 그런데 벌레가 그 박넝쿨을 씹어먹자 그늘이 없어지니까요, 또 죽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 박넝쿨 누가 심었느냐? 이 땅에 앞뒤를 알지 못하는 그 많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 못하면 우리는 지난 육 개월 동안에 내 삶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요나가 보고 있는 것처럼은요, 박넝쿨이 없어서 고통스럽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 싫어서 고통스럽고 내 인생에 내 환경 속에 생겨나고 있는 많은 문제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요, 그 은혜가 무엇인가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요.
내가 무엇이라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나를 사용하시는지 그 은혜를 알면 이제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해야 될지를 아는 거죠. 예루살렘 교인들이요, 그것을 원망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베드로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내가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그들도 사랑하신다. 어느 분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 목사님은 맨날 웃고 다니세요. 아, 웃는 것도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목사님은 어려운 일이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 맨날 웃으시는 거 보니까요. 아니요. 저도요, 부부싸움을 하고요, 저희 집안에 어려움도 있고요, 기도의 제목도 있고요, 힘들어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웃을 수 있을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분 때문에요. 아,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는가. 그 은혜만 생각하면 다른 것들이요, 그거보다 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며 무릎 꿇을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시끄러울 때에 안디옥이라는 곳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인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놀라운 일이 안디옥에서 생깁니다. 이방인의 도시입니다. 그곳에 교회가 생겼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어떤 이야기인가요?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당해서 흩어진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안디옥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게 유대인의 생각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라고 믿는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몇 사람들이 이상한 행동을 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교회, 안디옥 교회가 생겼습니다. 놀라운 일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왜 바나바를 파송하고 있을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요, 위로의 사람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다른 사도들도 많을 텐데 왜 바나바가 가야 되나요? 이 사람은요, 이름처럼 사도들이 이름을 바꿔준 것처럼 위로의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도 사람들을 위로했던 사람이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을 도우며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왜 바나바가 가야 되나요? 안디옥 교회 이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내가 믿던 종교, 내가 믿던 신들을 내려놓고 예수를 믿습니다. 그 이야기는요, 지금부터 그들에게 고난이 시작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가족에게 버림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가정에게, 가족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숱한 어려움과 눈물이 이제 발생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누가 가야 되냐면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가야 됩니다. 바나바가요, 그곳에 가서 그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주와 함께 머물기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위로가 참 필요한 세상입니다. 참으로 고통스럽고 어렵고 문제가 많고, 그래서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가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우리가 뉴스에 들으신 것처럼 강릉에서 급발진으로 인정되는 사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할머니가요, 자기 손주를 태우고 가다가 이 사고를 통해서 할머니는 사셨는데 손주가 죽었습니다. 열두 살짜리 당시의 아이였죠. 초등학교 오 학년. 이 가정이요, 예수를 잘 믿는 가정입니다. 이 아이, 죽은 아이의 아버지가요, 그런 글을 썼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 가정인데 어머니가 깨어나셨는데 뭐라고 우시냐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손주가 죽었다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어머니는요, 내 아들을 죽인 가해자가 되어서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 상황 가운데 이 아버지가요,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걸까요? 어, 당연히 그렇죠. 아, 그렇게 예수를 잘 섬기고 그리고 예수를 위해서 예배하던 가정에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도저히 힘이 들어서 어렵고 힘들 때에 이 가정 부부를 일으켰던 이야기를 이제 간증으로 쓴 겁니다. 아침 열 시 사 분이 되면 자기, 자기가 갖고 있는 카톡방에 카톡이 울린답니다. 열 시 사 분, 천사라고 하는 그룹이 하나 있었답니다. 이 그룹은요, 아이가 그 영유아부 시절부터 함께 교사했던 그 교사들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카톡방이었답니다. 근데 벌써 십여 년 넘게 매일같이 아침이 되면 거기에 각자의 기도 제목과 감사의 제목들을 올리는 그런 카톡방이죠. 어김없이요, 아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아침 열 시 사 분이 되면 그 카톡방에 자기를 위한, 이 가정을 위한 기도가 계속해서 올라오는 겁니다. 매일같이요. 그래서 그 카톡방에 있는 기도의 힘으로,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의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다고 그 아버지는 간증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나바가 새로운 교회, 이 이방인들의 교회 안디옥 교회에 가서 그들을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나님이 사용하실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무너진 가정의 마음을 일으키는 도구로, 어느 가정에 힘들고 어렵고 지쳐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그들에게 올려주는 한 줄의 기도의 제목, 그리고 격려의 메시지, 내가 만들 수 있는 조그만 음식의 한 그릇, 그것으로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줄 모릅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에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하는 행동이 또 하나가 있지요. 다소에 가서 사울을 데려옵니다. 사울 기억나시나요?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가던 그 사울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를 받아들이는 공동체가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갔더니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그를 쫓아옵니다. 그래서 고향 다소에 내려가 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렸냐고요? 지금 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십 년 동안 이 사울은요, 예수를 믿었지만 고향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온 이유는요, 가말리엘이라는 율법의 최고 선생님 밑에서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유학 온 거지요. 유대인 중에서 최고의 가문을 갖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까지 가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 청년이요, 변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어떤 사람을 믿는다고 이 사람이 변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향에서 얼마나 많은 핍박이 있었을까요? 얼마나 어려운 시간들을 십 년 동안 살아가고 있을까요? 바울은 훗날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내 동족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뺀 서른아홉 대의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 십 년 동안의 시간 속에서 그런 핍박을 그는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나바가요, 이 사울을 만나러 갑니다. 그의 약함과 그의 어려움과 이 모든 것들을 알고 그와 함께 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 같이 목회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이 사울, 선교의 역사를 움직이는 사울의 이름이 드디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이유는요, 위로하는 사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바나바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바나바의 이름은 조금씩 조금씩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본문이 지나갈수록 바나바는 없어지고 이제 바울이라는 사람, 사울이었던 바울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전히 바나바라는 사람의 도구로 사용되는 은혜 때문에 새로운 교회가 위로를 받고 새로운 사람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놀라우신 은혜, 이것이 이 아침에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제 시간이 지나자 그들이 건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안디옥 교회가 굳건하게 서갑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를 돌보기 위해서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런 예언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기근이 있을 거다. 근데 그 예언처럼 기근이 발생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이 예루살렘의 기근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형제들이 어려움을 당한다는 소식을 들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 이 이방인들이요, 어떤 결정을 하냐면 헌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이 헌금을 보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디옥에 있는 제자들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요, 그들을 예수의 제자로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에 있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형제들에게 이 이방인들이요, 유대인들을 형제로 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엇일까요? 교회는요, 전혀 생각이 달랐던 사람들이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서로의 힘을 다해서 서로를 돕는 것이 교회의 공동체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힘이 듭니다. 어, 그러면 도와야죠. 우리가 형제이고 자매이니까요. 우리가 같은 예수를 알고 있으니까요. 누군가 눈물 흘리면 그 눈물을 닦아줘야죠. 그것이 가족이고 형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광고 들으신 것처럼 어, 이 여름 동안에 두 주 동안에 대흥의 맛지도를 만들려고 합니다. 대흥에서 식당 하시는 분, 카페 하시는 분들 다 우리가 모아서 지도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어디에 가면 우리 성도들의 어, 식당이 있는지 카페가 있는지. 왜 그러냐면요, 얼마 전에 장로님 한 분이 추상을 마치시고 사역자들 식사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가 하는 식당이었거든요. 함께 식사하고 함께 격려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날도 우리 목사들이 저녁 식사를 하려고 어느 성도, 이 근처에 있는 성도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랬더니요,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 저희가 가면 얼마나 팔아드리겠어요. 근데 이 어려운 때에 와서 기도해 주시고 같이 식사한다고 절대로 절대로 그 식사값을 안 받으시겠대요. 십오 분을 싸웠습니다. 그래서 결제를 하고 왔어요. 그리고 오는 차편에서 저희가 이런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대흥에 있는 가족들 다 어려운데 식당과 카페를 우리가 순회하자. 우리가 다 한번 이 여름에 다녀보자. 근데 이게 커져가지고요, 맛지도를 만들자. 그래서 모든 대흥의 가족들이 같이 도우면 얼마나 좋을까. 조선에 대동여지도가 있었다면 이제 대흥교회에는 맛지도가 탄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휴가 기간에 그 지도를 펴놓으시고 내가 사는 동네에 우리 성도의 식당, 성도의 카페가 어디 있는지 보시고 이 여름에 한 번씩 가셔서 식사 한 번씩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멘. 아멘 하실 때까지 아멘.
아, 그 식당을 여러분의 지도를 펴시고 다니시다 보면 저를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저를 만나는 날은요, 제가 쏠게요. 어디로 갈지 모르시죠? 기도 많이 하시고 지도를 펼쳐놓으시고 이 여름 동안에 같이 한번 순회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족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서로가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날 때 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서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몸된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귀하신 생각인 줄로 믿습니다. 이 여름에 우리 하나님의 그 귀하신 생각들을 따라서 이 성도의 귀한 가정들을, 성도의 귀한 사업체들을 방문할 수 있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감사. 우리는 어떤 은혜에 이 아침에 감사해야 될까요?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죠. 모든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이거 외에 더 큰 은혜와 감사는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육 개월도 살아 숨쉬게 하시고 힘주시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이 여름에 저와 여러분이 귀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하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는요, 전혀 다른 이 두 집단이 하나가 되고 서로를 돕고 있습니다. 대흥의 귀한 공동체가 이 여름에 우리의 말씀 앞에서 쉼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가족들의 사업체를 방문하면서 기쁨과 은혜와 감사가 넘치게 하시는, 그래서 후반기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그런 여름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